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몸의 밸런스에 좋은 기공을 해볼 텐데요. 오늘은 저희 회원이신 김태동님과 같이 해보겠습니다. 와, 네, 김태동님 수련하신 지 한 얼마나 되셨죠?
안녕하세요. 이제 1년, 1개월 하고도 반입니다.
<laughs> 네. 네, 한 1개월을 1년처럼 느끼시네요. 아주 <laughs> 아주 저희 그 단무도 기공 수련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좋으셔서 정말 한 달을 1년같이 보내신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 특히 태동님께서 어깨가 좀 많이 안 좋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몸의 밸런스를 잡아주기 위한 게 주 목적이긴 한데요. 우리 몸의 밸런스가 맞다라는 거는 우리 몸의 근육들이 균형이 맞아야 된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런데 근육들은 여러 가지 조직이 또 있겠지만 전체적으로는 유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관절 마디마디를 좀 부드럽게 풀어주기 위해서는 스트레칭이 좀 아주 기본적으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의 균형도 잡아주기 위한 어떤 기초적인 그런 수련으로 전신을 스트레칭하면서 유연성을 높여주는 그 접시 돌리기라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김태동님처럼 어깨가 또 안 좋으신 분들에게도 어깨 스트레칭에도 아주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요. 같이 따라 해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기다려주세요.
네. 자, 오늘 일단 기공 수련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치매 예방, 건망증 치매 예방에도 좋고요. 우리가 뇌, 이 브레인의 또 그 밸런스를 또 알아볼 수 있는 간단한 그 놀이처럼 하는 손동작을 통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른손 엄지, 그리고 왼손은 새끼손가락.
엄지, 새끼손가락,
다시 접고 반대 왼손 엄지, 오른손 새끼.
새끼.
다시 접고 요렇게 번갈아서 해볼게요. 자, 하나,
하나,
둘,
둘.
네, 셋. <laughs> 잘 안 되죠?
<laughs> 헷갈려요.
<laughs> 네, 이거 처음에는 잘 안 돼요. 그런데 자꾸 하다 보면은 뇌에 시냅스가 생겨가지고 좌우를 탁탁탁탁 맞게끔 쓰게 되거든요. 자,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접고, 셋, 넷, 접고, 넷, 접고, 다섯, 접고, 여섯, 접고, 일곱, 접고, 여덟, 접고, 아홉, 접고, 열. 네. <laughs> 요거 좀 해보니까 어떠세요? 어렵죠?
재밌기도 하고 헷갈립니다.
네.
<laughs>
요거를 반복하시다 보면 되게 막 빨리빨리 돼요.
예.
빨리빨리. 아주 재밌습니다. 요것도 간단하게 심심하실 때 한번 해보세요. 내가 좌우가 얼마나 좀 잘 그 균형이 맞는지. 자, 그럼 우선 편하게 서신 상태에서요. 네, 오른손은 앞으로, 그리고 왼손은 허리 하시고요. 먼저 해볼게요. 손바닥이 계속 위 하늘을 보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내 손에 실제로 접시가 들려 있다고 상상을 하시고 접시가 떨어지지 않도록 손바닥의 수평을 계속 유지하시면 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아래로 넣어서 계속 손바닥에 접시를 상상하시면서 머리 위로 회전을 크게 그립니다. 이렇게 다시 앞으로 가져오고 둘, 셋, 네, 그리고 이제 반대 해볼까요? 오른손 허리 하시고 왼손 아래로 넣어서 하나 들이쉬고 내쉬고 둘 들이쉬고 내쉬고 셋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들이쉬고 내쉬고 셋 들이쉬고 내쉬고 넷 들이쉬고 내쉬고 다섯 들이쉬고 내쉬고 여섯 들이쉬고 내쉬고, 일곱, 들이쉬고 내쉬고, 여덟, 들이쉬고 내쉬고, 아홉, 들이쉬고 내쉬고, 열, 들이쉬고 내쉬고. 네, 자, 이 자세는 저희 기공수련의 보법, 보형 중에 궁전보라는 자세입니다. 예, 그 말뚝 아시죠? 말뚝처럼 우리의 하체를 강력하게 바닥에 고정시키는 듯한 느낌을 단련하는 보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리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접시 돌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왼손 허리 하시고요. 자, 오른손으로 접시 돌리기 해볼게요. 자, 하나 들이쉬고 내쉬고, 둘 들이쉬고 내쉬고. 자, 나의 손으로 기운을 크게 감아서 돌린다는 느낌으로 팔을 쫙 뻗어서 크게 크게 팔을 써줍니다. 넷 들이쉬고 내쉬고, 다섯 들이쉬고 내쉬고, 네. 하나 들이쉬고 내쉬고, 둘 들이쉬고 내쉬고, 셋 들이쉬고 내쉬고, 넷 들이쉬고 내쉬고, 다섯 들이쉬고 쫙 넘어갑니다. 매트릭스처럼 내쉬고. 네, 자, 오늘 접시 돌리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김태동님 어떠신가요?
아, 처음에 어색하지만 하니까 어깨가 뻐근하게 약간씩 풀리는 느낌이 납니다.
네, 아마 이게 하시면서 느끼셨을 텐데 이 접시 돌리기를 하시다 보면은 발바닥부터 발목, 무릎, 허리, 어깨 모든 전신의 관절을 자연스럽게 다 사용을 하게 되죠.
예.
네, 그래서 우리 몸에 어떤 열을 내면서 어떤 순환이 촉진시키고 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관절을 골고루 써주는 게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이 접시 돌리기는 우리의 전신의 관절을 골고루 써주는데 아주 유용한 동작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또 색다른 기공 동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꼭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